달고나 일기 장마 사각사각. 올해는 일에 몰두하느라 비 오는 것도 제대로 못 보고 있었는데 어제 시원하게 내리는 비를 보게 되었다. 어? 제법 내리는데? 앗! 탁! 빗물 닦고 창문 닫고 화분 확인. 빨래 걷고 문을 했당. 지금의 나에게는 비는 챙길 게 많아지는 것일 뿐이지만 그렇게 없었던 학생시절의 장마는 여름이 주는 이벤트. 일주일 내내 비라니. 맞자. 내가 살던 고향은 폭우나 눈을 보기 힘든 곳이다. 한반도? 심할 때는 겨울 내내 쌓인 눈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다. 여기 눈 왔나? 글쎄. 중부지방은 폭설로 인해 이렇듯 계절 특성에 둔감한 지역이라서 그런지 나도 눈 보고 싶다. 안됨. 아니면 당시에 내가 철없는 고삐 풀린 망아지여서 그랬는지. 힝. 버둥버둥. 나도 한방눈. 태풍이 불거나 어쩌다가 한번 눈이 펑펑 내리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었다. 우와!